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카트는 별로 안 한 한 십몇 년 한? <laughs> 어, 17살 신입 스트리머 사과자라고 합니다.
아, 되게 어리시네요.
네.
17살인데 이 정도면 되게 잘하시는 건데.
아유, 감사합니다.
영상을 대충 봤는데,
네네네.
자, 일단 바로 그냥 시작을 할게요.
네네.
자, 초반은 뭐 크게 뭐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초반 커팅 넣고 그 다음 들이 넣을 때까지 괜찮았는데 여기도 괜찮았어요.
네.
근데 그 다음 드립이 제 유추하건대 두 개를 먹으려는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그냥 드립각이 안 맞아서 억지로 끼워 맞춘 드립이라 생각되거든요.
음흠.
맞나요?
그 두 번째 그 긴 코너 말하는 건가요?
네네, 거기서 이제 싱크가 좀 밀리실 거예요.
아, 거기서 원래 그냥 그 지금 멈춘 데서는 원끌기 해가지고 숨 붙여가지고 그 고가 인도 타려고 했었는데,
네, 그러니까 실수한 거죠, 그냥.
네네네.
그러니까 실수한 거니까 이제 좀 메꿔 보자면은 이제 저처럼 이런 식으로 달리는 게 맞겠죠. 싱크가 조금 밀리실 거예요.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 생각을 해요. 본인이 달리시려고 했던 그런 구도가 맞겠죠? 자, 좋습니다.
음,
가속도 되게 잘 넣으셨어요.
네네.
대신에 자, 잠깐 먼저 볼게요. 자, 보면은 전 여기에서 310을 넘겨요. 탄력을.
음,
자, 그 이유를 일단 설명드릴 거예요. 자, 들이놓고 반대로 들이넣을 때 310이 넘습니다. 근데 사과자님은 가속이 상대적으로는 덜 나오세요.
음,
290대로 멈추세요.
네네네.
그러니까 10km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그쵸.
자, 그 이유가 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점프 드립, 아니, 그러니까 오르막 인도를 탈 때,
네네.
자, 오르막 진입 라인을 봅시다. 자, 좀 차이가 보이나요? 어떤 각도 차이인 것 같은지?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음,
못 느끼시겠으면 못 느끼시다 말하시면 돼요.
그 혹시, 잠시만요.
좀 자세히 들여다보실래요? 어떤 차이가 있었기에 10km의 탄력의 차이가 났을지?
살짝 Cheeze님이 아웃인아웃 잘 타신 그런 느낌인데?
아, 정확합니다. 제가 조금 더 out in out을 신경 써서 <clears throat> 인도를 탄 거예요.
음,
그래서 점프 드립을 넣고 커팅을 풀었을 때 탄력을 넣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근데 사과자님이 너무 in-in으로 붙은 감이 있으니까 커팅 풀고 나도 그 다음 드립각이 넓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지금 딱 드립 시전하실 때의 타이밍인데 사과자님이 이미 벽에 바싹 붙어있기 때문에 탄력을 넣으려 해도 좀 사릴 수밖에 없어요.
네.
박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이미 라인이 박지 않을 정도의 여유가 있을 뿐더러 탄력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가속을 넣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음. 네네.
그러니까 오르막 들어가실 때 승부를 넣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여기 실수하셔서 그래요. 제 생각엔 여기를 드립 두 번 넣으셔서 그 커팅 방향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out in out이 좀 덜 열렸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실수 안 하시고 가셨으면은 저처럼 이제 탄력을 더 잘 넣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음.
이해하셨나요?
네네.
자, 그리고 여기도 괜찮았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이제부터 진짜 지적할 게 이제 후반부터에 다 몰려 있어요.
네네. <laughs>
자, 여기가 되게 아쉬웠어요. 이 방금 이 한 개 먹기 드립. 본인이 생각하실 때는 문제점이 없었나요?
음. 아니 약간 제가 이 빌드가 그 저기 시칼님 있잖아요.
네. 중선님이요?
그분, 네네네. 그분 그 베타 45 점 몇 뽑을 때 들어가서 잠깐 본 거라 가지고 그거 따라 하려고 했는데 살짝 부스터가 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자, 저도 똑같은 빌드를 갔어요. 일부러 사과자님이랑.
아.
근데 저는 부스터가 안 모자라요. 자, 부스터 끝난 위치가 똑같아요.
음.
심지어 전 부스터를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죠?
음. 네.
근데 왜 제가 부스터가 남냐면은 그 마무리 드립이 좀 다르셔서 그래요. 자,
아.
보세요. 일단 감속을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서 커팅 넣을 때, 자, 270대로 끝났어요.
네. 2kg 차이. 음.
그죠?
네네.
근데 전 290대로 끝났어요. 20km가 차이 나죠. 커팅 풀 때.
네네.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감속이 일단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감속이 왜 차이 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너무 드립을 짧고 굵게 넣으셨어요.
음.
근데 저는 얇고 길게 넣어요.
음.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여기서 살짝 좀 이렇게 얇게 넣으려면은 계속 딜이 걸려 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얇고 길게 넣는데 저도 얇고 길게만 넣으면은 저도 딜이 걸려요.
네네.
대신에 혹시 5% 채우기 드립할 줄 아시나요?
그 약간 비틀기 해서.
아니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본인도 하셨지 싶은데, 근데 이것도 하셨네. 보시면은 드립 넣고서 이렇게 승부 넣으면서 추가적인 게이지를 가져가는 드리블을 말하는 겁니다.
아.
할 줄 아시잖아요.
네네네.
그걸 여기서 쓰는 거예요.
음.
여기서 얇게 길게 빼면서 마지막 드립을 5% 채우기로 빨리 끊어버리면 팀딜이 안 걸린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음.
제가 길게 빼면서 마지막 드립을 5% 채우게 하니까 게이지는 빨리 끝나니까 팀부는 미리 모이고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음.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과자님이 지금 보시면은 드립을 되게 굵게 넣으셨어요. 짧고 굵게 넣으셔가지고 감속도 감속대로 먹고 팀부도 팀부대로 거릴 것 같으니까 여기서 감속 손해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저처럼 얇고 길게 넣는 드립 방법을 쓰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음. 음.
아시겠죠?
네네.
이거는 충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제 생각에.
음.
그리고 아쉬웠던 게, 자, 여기까지 비슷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음.
대신에 여기 인코스가 많이 비었죠. 저는 보면은 바싹 붙습니다.
음.
여기서 차이 나죠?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네네.
더 붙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벽을.
음.
그죠? 그리고 사과자님이 여기가 비니까 그 다음 코너도 자연스럽게 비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전 이게 메꿨으니까 그 다음 코너도 자연스럽게 메꿔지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많이 벌어졌죠.
음.
방금 그러니까 말로 설명드리자면은 아까 반웅큼 덜 들어가셨잖아요.
네네네.
반웅큼 덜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 코너도 반웅큼 덜 들어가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음.
근데 저는 반웅큼을 채웠으니까 그 다음 코너에 반웅큼도 채워진다는 소리입니다.
음.
아시겠나요?
네네.
그래서 탈출하실 때도 여기가 유턴 끌기가 내내, 그러니까 원끌기 라인이 내내 빠져있다 보니까 여기서 아마 제가 봤을 때 기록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여기도 조금 아쉬웠는데 <clears throat> 자, 어떤 차이인 것 같아요? 방금 약간 동선 이동의 차이를 보셨나요? 자,
음.
이렇게 돌으셨고요. 저는 점프할 때 이렇게 갔어요.
네네.
어떤 차이인 것 같아요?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 살짝만 앞으로 당겨 주시면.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셨고 저는 이렇게 갔습니다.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자, 돌고 나서 자, 지금 딱 중앙으로 가셨어요.
네.
중앙에서 딱히 별다른 그립 주행이 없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방향키로 막 방향을 수정하는 그런 행동이 거의 안 보였다는 소리입니다.
네네.
근데 저는 지금 키비어를 잘 보세요.
네.
오른쪽 키로 차를 안으로 기울여요. 코너 끝으로 점점 향한다고요. 그죠? 이미 진작에 코너를 out in out을 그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인도 끌기를 할 때 벽이 이렇게 바싹 붙을 수 있는 거예요. 대신에 사과자님은 그 행동을 안 하셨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라인이 벌어진다는 거죠.
음.
아시겠나요?
네네.
그래서 그립 주행을 좀 하셔가지고 out in out을 만들 준비를 하시면은 훨씬 더 빠른 베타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 한 사과자님이 베타가 잘 나와봤어야 한 46.7까지밖에 안 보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0.23초 내외 정도의 베타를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영상은 0.4거든요.
네네.
일부러 막 그렇게 잘 달리진 않았어요. 좀 따라 하실 수 있게끔 달리려고 좀 여유 있게 달린 거고, 그러니까 이거 이 영상에 대한 리플레이도 있고 지금 이 보고 있는 영상도 다 담아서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감사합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
궁금한 거 살짝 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탄력을 좀 잘 넣고 싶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좀 잘 못 넣겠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탄력이 아까 여기 말씀드린 건데 결국은 다 out in out을 좀 덜 지키셔서 생긴 그런 리스크라 생각을 하거든요.
음.
무조건 항상 진입각이 좋으면은 탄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
진입각이 좋으면 진짜 네, 무조건 좋습니다. 자, 착지하고 나서 위치를 보세요.
네네.
똑같아 보이는데 제가 좀 더 안으로 깊이 꺾었어요. 각도가. 그죠? 보이시나요? 제가 좀 더 안으로 깊이 꺾었거든요. 그래서 탈출하니까 좀 더 out in out을 열고 있는 거예요.
음.
이미 out in out이에요. 이렇게 동선을 타고 있는 건데 배지자님, 그 사과자님이 너무 in in 라인 탔죠, 상대적으로.
아. 음.
그래서 가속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네. 아.
네, 대충 그런 차이인 거죠.
음.
그러니까 나중에 이건 나중에 올릴 건데 탄력 드립 강좌 혹시 보셨나요?
네네. 저 영상은 다 챙겨봅니다.
그 탄력 드립 강좌를 <clears throat> 한 편 더 만들 거예요. 그걸 고가에서 제가 진행을 할 건데 그거 아마 사용하시면 탄력이 진짜 쭉쭉 오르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아. 오.
약간 command가 다른 기술이라서
음.
지금 여기서 썼거든요. 제 생각엔 그 command가 좀 차이가 큰 것 같은데 그냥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네네.
여기 코너에서 이렇게 놓고 나서 반대로 이제 탄력을 넣잖아요. 이 동작에서.
네네.
근데 이 동작을 하면은 드립하는 방향이 오른쪽 키를 놓고서 시프트를 눌러야지 이런 방향이 커팅이 되잖아요. 드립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근데 왼쪽 키를 놓고도 이런 드립을 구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키를 누른 상태인데 드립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거였어요?
가능해요. 그걸 제가 나중에 강좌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기대해 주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오.
지금 보시면은 command 잘 봐보세요.
네네.
왼쪽 키 눌렀어요. 방금 봤어요? 왼쪽 키 살짝 누르는 거? 왼쪽 키 눌렀어요. 지금 딱 멈춘 화면. 왼쪽 키 눌렀죠?
너 혹시 멈춘 거니? <laughs>
화면 안 보이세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보이시나요?
아.
지금 눌렀죠? 왼쪽 키.
네네네네. 네네네.
왼쪽 키 눌렀죠? 눌렀는데 방향은 오른쪽으로 나가요. 지금 이게 커팅을 풀기 위해서 왼쪽 키를 누른 게 아니에요. 이미 드리블 넣고 있잖아요, 지금 차가 보면은.
아. 아.
근데 왼쪽 키를 넣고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드립이 나간다고, 반대로.
근데 보통 톡톡 저기에선 다 저렇게 넣지 않아요?
아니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
네네네.
대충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카트화면 보이죠?
안 보여요.
아, 이거 그거구나. 자, 지금 보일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보이죠?
네네.
퀴비어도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아마 퀴비어가 보일 거예요. 아, 지금 보일라나? 퀴비어, 오케이. 이제 다 보일 거예요. <clears throat> 퀴비어 불 잘 들어오는지 좀 한번 봐주실래요?
키뷰가 안 보여요.
지금 뜰 거예요. 떴나요?
안 뜨는데?
내 화면은 뜨는 걸로 보이는데, 방송화면에? 안 보인다고요?
네.
어?
어. 어, 보인다.
아주 싱크가 많이 느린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보통 여기서 이게 이제 정석적인 사람들이 쓰는 드립 방식이에요. 자, 좀 밀리실 거예요.
네네.
근데 퀴비어를 보신다고 제가 볼 땐 당장 알 수 있는 그런 영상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약간 다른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아마 찍어놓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뭐더라.
약간 그건가?
그게 방금 보여드린 게 그냥 일반적인 그런 거예요.
약간 뭔가 다른데 뭐지?
자,
음.
방송 싱크가 불리니까 제가 뭐 좀 하기가 애매하네. 똑같은 영상인데 결국은 반대 키를 눌러서 드리블 시작한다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오른쪽 드리프트를 하는데 왼쪽 키를 눌러서 드리블 시작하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게 탄력이 훨씬 빨라요. 일반적으로 그냥 오른쪽 키를만 눌러서 드립 넣는 것보다 반대 키를 눌러서 탄력 넣는 드립이 훨씬 더 빠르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 고가 그 인도 타서 떨어진 다음에 그냥 오른쪽 키 안 누르고 왼쪽 키 누르고 쭉 끈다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좀 어려워요 이게. 저도 영상 찍으면서 굉장히 난해할 걸로 예상되고 있는 강좌예요.
음. <laughs>
자, 반대 키예요. 이미 눌렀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르막 끌기 하면서 탄력이 남아있잖아요.
네네.
그 탄력을 머금고 반대로 드립을 넣는 거예요. 그 전에 있던 탄력을 그대로 살려서 넣는 드립 방식이라서 훨씬 탄력이 빠릅니다.
음. 약간 느낌은 알 것 같은데.
이게 제가 굉장히 많이 쓰는 드립 방법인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
네네. 음.
여기서도 이런 곳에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넣고 반대키 눌렀죠? 이게 커팅 푸는 반대키가 아니라고요.
네. 그 그 그 카타마밖에 안 보여요.
다음 드리블 넣는 반대키라고. 아, 지금 좀 밀리시겠구나.
아까부터 그대로.
지금 골목길이거든요.
어 그 잠시만요. 제 거 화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싱크가 지금 한 30초 밀리시는 것 같은데?
그냥 카트 화면 만드는데요.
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도 동영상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골목길.
네네. 왜 안 뜨지? 어, 떴다.
<laughs> 됐어요?
떴다, 떴다. 네.
보시면은 드립 넣고 탄력이 넣고 있어요. 지금 넣고 있는데 드립이 끝났고 지금 반대키를 누르고 있어.
이게 제가 볼 땐 당장 이해 못 하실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기술이긴 해요, 이게.
음. 이해 못하는 게 맞는 거죠?
나중에 제가 강좌 영상을 보시면 그때 이해하신 게 빠를 것 같네요.
<laughs>
제 생각에. 좀 어려운 기술이긴 해요.
음.
아무튼 좀 탄력 넣는 드립 방식이 좀 달라서 그런 탄력 차이가 생겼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방금 내용은 좀 잊으시고 다음에 영상 나오시면 그때 봐주시고요.
음. 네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바탕으로 다시 한번 달려보세요. 제일 중요했던 게 여기에요. 여기 드립을 얇고 길게 빼서 5% 채우게 한 다음에 팀부가 걸리지 않게 하는 거.
네.
여기 내리막길 갈 때.
음. 아, 그 저 궁금한 거 하나 더 있는데 그 처음에 하나 모으고 오른쪽으로 쭉 끈 다음에 큰 왼쪽 코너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거기서 그 탄력 저번에 말씀하셨을 때는 한번 짧게 하고 길게 드리블 끌라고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이게 크로노스인가 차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짧게 하고 길게 끌려면 너무 아웃으로 빠지는데 그거는 그냥 이 빌드대로 하면은 괜찮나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충분히 짧고 두 번째 길게 빼신 느낌 나는데요?
음. 그러면은 이 빌드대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하시면은 제가 이게 베타가 46.4인데 총타는 그러니까 2렙이 1렙에 비해 0.1초밖에 안 빨라요. 그래서 2렙을 되게 못 달린 영상이라서 32.7초인데 32초는 그냥 뚫지 않을까요?
음.
제 생각에는 한 32.5까지도 하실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고가니까 완주가 좀 괜찮게 될 거란 말이에요. 막 완주를 못하는 맵이 아니잖아요, 고가가.
네네네.
그래서 이거 피드백 바탕으로 연구를 하셔서 일주일 내로 32.5초를 목표로 합시다.
네.
32.5예요. 할 수 있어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32.5 찍어서
32.5.
제 메일로 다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네. 혹시 이거 보낼 때도 그걸로 보내야 돼요? 1024에 768로?
그걸로 보내주시면 좋은데 뭐 정 안 되시면 그냥 원래 편하신 해상도로 보내주셔도 상관없어요.
아, 네네.
그러면은 다 해결됐나요?
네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